자, 안녕하세요. 네, 삼 대 삼 가보도록 할게요. 아, 저 Terran 나왔고요. 같은 편분은 Terran과 Protoss네요. 조합 나쁘지 않네요. Bionic 가도록 할게요. Bionic. 자리도 그렇고 종족도 그렇고 원래 mechanic 가도 되는 자리긴 한데요. 왠지 bionic이 좀 땡기네요. 예. 땡기는 거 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예, 일단 bionic 갈 거고요. 아, barracks 지으러 갑니다. 일곱 시 Zerg. 어? 세 시도 저그야? Zerg 많은데요? 일단 투저그예요, 상대방. 쓰리저그일 수도 있습니다. 확실하진 않지만, 예. 아니네요. 예, 투저그 원 토스네요. 토스가 바로 정찰이 왔어요. 그럼 다른데 이제 가겠죠? 아홉 시로 가겠죠? 아홉 시로? 아니, 아홉 시 안 가려나? 어차피 overlord 봤기 때문에 그냥 자기 집으로 돌아갈 수도 있어요. 살짝 보자, 이쪽에. 와, 보길 잘했다. 아, 왠지 뭔가 느낌이 좀 쎄했는데, 예, 쎄한 느낌 좀 들었는데 보길 잘했어요. 역시 구석을 잘 살펴봐야 돼, 항상. 뭐야, 저글링인데? 저거 막을 수 있나? zealot 있으면 막겠죠 뭐. 서플 하나 더 올려야 되겠다. 이번에 나오는 에스씨비로 서플 바로 올려주고 가스 파주고요. 지금 왠지 느낌이 아까 cannon 지으려고 시도했잖아요. 여기 틀어 막으려고 걔에다 cannon 짓고 있는 거 아닌가? 아니네요. 예. 그러면은 marine medic 꾸준히 이제 모아줘야 되겠다. 이번 help 가야 되나? 안 가도 되죠? 이 정도면. zealot 엄청 많은데 뭐하러 help가. 낭비야, 낭비. 서플 짓고 barrack 하나 더 올릴게요. barrack 다섯 개까지. <clears throat> Medic 누나 한, 타임, 한 타이밍만 더 찍자.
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.
일곱 시 가자고? 그래요, 한번 가보죠.
근데 한시가 빠른 tech인가? Cannon을 너무 빨리 방어하면서 해놨기 때문에 좀 약간 무섭네.
Research complete.
압박 갑니다. 종족 조합은 우리가 훨씬 좋아. 초반에 압박을 하게 된다면은 충분히 뚫을 수 있는, 네, 사이즈가 나올 겁니다.
Not enough minerals. Not enough minerals. Not enough minerals.
Sunken 없어. 얼마 없어. 좋아. 초반에 저글링이 있었기 때문에 엄청나게 가난한 상태일 거예요. 쑥 들어가.
Not enough minerals.
엠베 두 개 올리고 입구에다가 터렛 짓고요.
Not enough minerals.
오케이. 자, 이러면서 <clears throat> 이러면서 일단은 서플 짓고 하나 더 짓고요.
Forces are under attack.
입구 방어합니다. 빨리 엘리 시켜야 돼. 오케이. 저그는 웬만하면 엘리 시켜놓는 게 좋아요. 왜냐면은 overlord가 둥둥 떠있기 때문에 엘리를 시켜가지고, 어, overlord 볼 수 없도록 만들어 놔야 됩니다. 셋이 이러면서 only ghost 하고 싶은데 상황 되게 유리하니까 이거 한, 이 병력만 한번 압박해주고 only ghost 한번 해볼게요.
Not enough minerals.
아, 끝나겠다. 아, 뭐야. 한시분 나가셨는데요. 네. 아예 안 갈래. 안 가, 안 가, 안 가. 끝내지 마. 뭐 엘프 오시, 오시려다가 <laughs> 나가버렸구나 그냥. 아, 이거 가면 안 되는데. 밀면 안 되는데. 제발 막혀라. 막혀야 돼. 막히지 않겠지 당연히. 네. 수고하셨습니다. 이거는 종족이 너무 좋아가지고 종족 운도 좋았고 조합이 매우 좋아서 네, 팀플적으로 끝이 났네요. 수고하셨습니다.